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부싼카 박진우입니다. 제가 부산 토박이로서 너무 유명한 맛집들은 잘 안 가는 편이에요. 사람이 너무 많고 웨이팅이 길어가지고. 그래서 저는 맛집을 고를 때 조금 웨이팅이 덜하고 로컬들이 가는 곳만 갑니다. 첫 번째, 기장 철마에 있는 미동 암소점. 어, 이, 이곳은 제가 대접할 일이 있을 때만 갑니다. 왜냐면 금액이 조금 있기 때문에 저희 가족들의 어떤 행사나 아니면은 좀 맛있는 고기를 먹고 싶다 하면은 이곳에 가는데, 저는 이곳에 가면은 가격을 보고 제일 싼 거, 그리고 중간 거, 제일 비싼 거, 이렇게 세 개를 골고루 시켜서 먹는 편입니다. 왜냐면 비싸기 때문에. 여기가 좋았던 점이, 나올 때 저를 알아보시고 사인을 요청을 하셨는데 나중에 가보니까 그 사인이 아이유 사인 위에 있더라고요. 어, 그래서 <laughs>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집입니다, 개인적으로. 두 번째는 박만석 돼지곰탕이에요. 막 박만석 돼지곰탕. 어, 여기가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체인점으로 바뀌고 있는데 본점이 양산에 있을 거예요. 어, 그래서 여기에 가서 먹었던 그 돼지곰탕 맛을 잊지 못해서 제가 일하다가 정말로 한 시간 정도 짬내가지고 가서 그것만 양산 가서 먹고 왔던 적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맛이었다. 아, 그래서 맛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마지막 세 번째로는 신평에 있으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굉장히 오래된 로컬집입니다. 바로 최가네 국수입니다. 최가네 국수. 보통 신평 하단하면은 영진 돼지국밥만 아시던데 이 최가네 최가네 국수를 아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여기를 가면은 무조건 칼국수 한 개, 김밥을 꼭 먹어야 돼. 김밥. 여기 김밥이 진짜 구수한 참기름이 엄청 듬뿍 발라져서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같이 먹어보면은 어, 잊지 못할 음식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